사순절 27째 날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433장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2장 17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사순절 27째 날, 왜 하나님을 욕되게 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자랑합니다. 율법은 유대인의 자부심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택하여 율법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증했습니다. 율법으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 것입니다. 이방인들에게 둘러싸인 당시의 세계에서 유대인들은 자칭 시대의 양심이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가르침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가장 선한 일을 분간할 줄 알며 눈먼 사람의 길잡이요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의 빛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간 사람들입니다. 아무나 소유할 수 없는 율법을 가졌기에 스스로를 어리석은 사람의 스승이요 어린아이의 교사임을 확신했습니다. 아마도 여기 어리석은 사람과 어린아이라는 말은 이방인이나 배교자를 두고 한 말일 것입니다. 그들은 선민으로서의 자부심을 할례라는 외적 표시로 율법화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다는 결단의 의식이었겠지만 어느덧 그 할례의 의식이라는 외적 표시만이 선민이라는 자부심의 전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율법은 그저 갖고만 있을 뿐 지키지 않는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가당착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스스로를 스승으로 교사로 여기는 유대인들에게 그대는 남은 가르치면서도 왜 자기 자신은 가르치지 않습니까? 라고 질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사실상 율법을 자랑하면서도 율법을 어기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떤가요? 유대인에게 할례가 있다면 그리스도인에게는 세례가 있습니다. 세례는 씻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례를 통해 죄를 씻었나요? 세례 이후 받은 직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더욱 깊이 새겨 섬기고 실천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지요? 세례 요한은 유대 지도자들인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닥쳐올 징벌을 피하라고 일러주더냐라고 무섭게 질책하며 회개에 알맞은 열매를 맺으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믿음의 조상, 할례의 조상 아브라함을 언급하며 너희는 속으로 주제넘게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 라고 말할 생각을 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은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다라고 합니다.
육적인 조상, 보이는 할례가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겉으로만 택함받은 백성이라고 자부하며 삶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유대인들에게 세례 요한은 일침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가요? 혹시 세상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욕되게 만들고 있지는 않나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행함의 열매를 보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알아 선한 일을 분간할 줄 알며 눈먼 사람의 길잡이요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의 이웃이 되어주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유대인들이 할례의 외적 의식이나 표식이 하나님의 백성의 증거라고 착각했듯이 우리 역시 세례받고 교회에 나오는 것으로 성도라고 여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깊이 성찰하게 하옵소서 하고 마음을 모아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유대인들이 율법을 자랑하듯이 우리 자신도 교회 안에서는 특권의식과 선민사상에 사로잡혀 살아가지만 세상에서는 아무 영향력 없는 저희의 이중적인 삶을 되돌아보며 회개합니다. 자기 만족에 도취되어 있는 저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제로부터는 주님 주시는 말씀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실 성령 하나님을 기대하고 사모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옵시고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며 행복이 가득한 하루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